이게 누구? 내 알아보겠나? 내 누구? 아니 푸푸 마티가스나?
Oh, matigas na.
미소? 우리 미소가 또 똥이 좀 딱딱하다네. 한동안 좀 괜찮았는데 무슨 음식이 똥이 약간 변비에 좋을까요?
Miso, gusto mo supplement for ano?
응?
For wet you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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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모.
It's safe.
약에 의존하지 않고 음식을 가지고 조절해야지. 그 애기 변비에 드는 또 약이 있다고 약 먹이자 그러는데 저는 약 먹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변비에 좋은 음식을 찾아보고 이유식을 좀 줘야겠네요. 이상하게 아까부터 힘을 많이 주고 있더라. 미소야, 미소야. 제가 미소 똥에 상당히 예민합니다. 옛날에 그 처음에 나왔을 때 첫 똥을 억수로 힘들게 놓아가지고 애기가 처음 나와서 눈은 흑변이라 그러죠.
I'm sorry, babe.
그 흑변 첫 똥을 너무 힘들게 놓아가지고 너무 마음 졸이게 기다려가지고 똥만 안 나오면 제가 가슴이 철렁철렁해요. 지금도.
Let's go.
우리 새끼 똥 잘 싸게 아빠가 맛있는 음식 해줄게. 인터넷 찾아보고 음식 좋은 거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아빠가 해줄게. 응, 내 새끼. 환장하겠다. 그 사람 지금 다이어트 한다고 지금 운동하고 있습니다. 저거 뭔가 이상한데? 저라는 거 아닌데?
<laughs> Tama! Ganito yun!
아, 약국 가고 있습니다 지금. 요즘엔 참 어제 같은 오늘이네요. 항상 매일매일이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일주일도 금방금방 가고 저번 주에 셀 쉬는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오늘 또 셀 쉬는 날이라서 또 제가 약국에 나가고 있습니다. 야, 일주일도 이렇게 금방금방 가고 한 달 금방 가고 또 연말 금방 오겠네요. 참 세월 너무 빨리 갑니다. 너 이거 아빠 거야, 아빠 거야. <laughs> 저, 미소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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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꾸. 우리 딸내미 우는 게 왜 이렇게 재밌지 나는? 한 번 더 해볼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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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빠 거야. <laughs> 한 번 더 해볼까? 이거 아빠 거야. 저 하와, 저 말라가서 하와. 아빠 거야.
안 돼.
아유, 미소코 미소코.
Let's pants dad.
아유, 딸내미 우는 게 왜 이렇게 재밌지? 왜 이렇게 귀엽냐 우는 것도. 아, 죽겠다 막. 네가 우는 게 귀여우니까 아빠 자꾸 장난치지. 아, 화났다 화났다 이제.
알았어.
<laughs> 이제 화났다. 안 할게 안 할게 아빠 안 할게. 어, 우리 딸 화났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이쁘지? 이해가 안 되네. 아니, 이해가 안 된다. 왜 이렇게 이쁘지?
귀엽다.
집에 가야 되는데 우리 새끼는 자고 있고 엄마랑 이모는 바쁘고.
Yung malaki namin, ma'am, 135 mm. Yung maliit po, 45.
지금 tricycle 타고 약국 가고 있어. 집사람이 갑자기 저녁에 돈가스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돈가스 해가지고 가고 있어. 돼지고기가 없어서 그냥 치킨으로 했습니다. 돈가스. 필리핀에서 튀김 요리는 진짜 사 먹어야 돼. 졸리비나 맥도날드 사 먹어야 돼. 아, 정말 집에서 하니까 막 덥네요, 더워. 우리 딸 어딨노? 마라.
Yeah, thanks Dad.
돈가스 짜까 치킨 졸리비 스타일.
Apa! Ah, stand na siya.
섰다, 섰다, 섰다.
She's so excited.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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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좋았어. 시도는 좋았어. 걸어다니는 게 얼마 안 남았다 이제. Kain na honey. Try mo. 돈가스.
Appa! Appa, appa, appa!
치킨 소스 and 돈가스 소스.
Thanks! How can I diet when my husband is a chef? How can I diet? He cook well.
돈가스 잘 익었나? 오케이 lang? Yummy?
Yummy. 네.
<laughs> 우리 미소는 언제 먹노? 아빠가 맛있는 거 많이 해주고 싶은데 나중에 크면은 우리 미소 아빠가 억수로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I miss chicken karaage.
먹어봐라. 치킨 먹어봐.
Chicken karaage.
치킨. 잘 튀겨졌나? 아빠 먹어봐라.
Kawawa ka naman.
Sarap?
Ano, pwede ka na mag-restaurant.
Pwede selling?
What?
Masarap? Ikain mo?
Yes po.
Mahal. 100 peso ikaw pwede bibili? 어?
Yes!
<laughs> 시도할리.
Yan! At saka yung ano, isa.
Ito daw together.
Masarap?
Oo.
Together?
Oh, 100.
아, ito isang 돈가스 isang 치킨 100.
Oo.
Ikaw na, Dam. Ako si Mar.
Mana?
Ah, bilis naman.
Ilan na mo?
아유, 이.
<laughs> Uy, ay joking lang. Ano siya ganun, mabilis.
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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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다. 내 새끼 썼다. 썼다, 썼다, 썼다. 얼마 안 남았다. 우리 새끼 이제 걸어다니는 것도. 잉? 맘마, 빠빠빠빠. 아, no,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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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빠빠빠빠. 아빠빠빠, 아빠빠빠. 썼다, 썼다, 썼다. 뽀뽀를 안 할 수가 없다, 뽀뽀를. 이모만 억수로 쳐다보네, 이모만. 어? 이모만 억수로 쳐다보네. 이제 아빠는 안 보고. Walang rice?
Ay, tako.
다이어트. <laughs> 다이어트 한다고 밥을 안 먹는다네. 아니, 졸리비 백스 치킨.
Jollibee.
<laughs> 우리 새끼가 아픕니다.